탕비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네.
어? 무슨 일 있어요? 표정이 안 좋네?
아니, 홍 대리님, 저기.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소문 아시죠?
무슨 소문? 우리 회사에 무슨 소문 났어요?
대리님 소문 모르세요?
나? 내 소문? 내가 뭐라고 소문이나?
아니, 모르시면 됐어요. 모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시온 씨, 그렇게 말하고 가는 게 어디 있어. 뭐라고 안 할 테니까 말해봐요.
그게 홍 대리님이
내가 뭐.
신 과장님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신 과장님? 잠깐만, 우리 부서 신 과장님이면 결혼하셨잖아.
저도 알죠. 그리고 결혼하시고 곧장 사모님이 호주로 가셔서 기러기 부부신 것도 알고요.
아? 그래서 내가 신 과장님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다들 그걸 믿어?
네. 그리고 누구는 어제 신 과장님이 대리님 데려다 주시는 거 봤다고.
아이, 그건 그랬지. 하지만 어제 야근한 사람이 신 과장님이랑 나 단 둘뿐이었고 지하철 끊길 시간까지 야근해서 그런 건데 그게 그렇게 큰 오해를 살 법한 일인가?
네? 저는 잘...
나라도 지하철 끊길 시간까지 부하 직원이 야근하면 차가 있는 사람으로서 태워줄 법한데 안 그래?
아, 그렇죠?
그런데 근거가 그게 다야? 어제 신 과장님이 나 태워줬다는 거?
어제뿐만이 아니라던데 줄곧 태워주셨다고?
아이고, 그거야. 나랑 신 과장님이 한 프로젝트 맡아서 기획 중이고, 그래서 야근도 함께하는 날이 많았고, 그래서 그런 거지.
저는 안 믿어요.
시원 씨, 거짓말하지 마. 누구보다 믿는 것 같거든? 그런데 이거 출처가 어디야?
그건 저도 어제 퇴근하는 길에 들은 거라.
어디서?
탕비실이랑 엘리베이터에서요.
근거는 신 과장님이 날 데려다 준 거. 그게 다고?
아, 옥상에서 두 분이 이야기하고 계신 것도 봤다고 했어요. 그리고 단둘이 회의실 들어가셔서는 커튼도 다 치시고 그러셨다고.
이 사람들이 상상력이 아주 풍부하네. 자꾸 단둘이 단둘이 강조하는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한 프로젝트 맡고 있어서 그런 거고 회의실 커튼? <laughs> 나 웃기지도 않아.
네?
기억도 안 나지만 그때 햇빛이 너무 강했나 보지? 아니면 아이템 유출될 위험성이 있어서 보안상 그랬다든지?
아,
대체 이 회사 들어올 정도로 좋은 머리로 무슨 상상을 하는 거야, 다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 근거 없는 터무니없는 소문을 다들 믿고 있다 이거지?
그런 것 같아요. 어제 하루 종일 사람들이 이 이야기만 했거든요.
참 웃기지도 않아. 다들 그렇게 심심한가? 누구는 프로젝트 하나 성공시켜보려고 쎄 빠지게 머리가 빠질 정도로 애쓰고 있구만.
죄송합니다.
그럼 시원 씨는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정말 사실인지 알아보려고 그랬나?
저는 안 믿었어요. 그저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
그건 고마워요. 아무튼 시원 씨 아니었으면 아무것도 모를 뻔했네.
아닙니다.
아으, 커피 맛도 없다. 버려야지.
아, 대리님, 전화 오시는 것 같습니다. 전화 잠시 후.
네, 거기 홍지연 대리 휴대폰이죠?
아, 네, 그런데요.
저는 신기철 과장 부인이에요. 혹시 지금 전화 가능한가요?
아, 사모님 무슨 일로 전화하셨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모르면 알려줄 수 있어요. 그거야 어렵지 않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네가 우리 남편 꼬리쳐서 따로 살림 차리고 있다며?
네?
회사가 너희들 놀이터야? 아주 회사에서도 하루 종일 붙어 있다면서?
네? 아니, 그럴 리가요.
그럴 리가? 아이고, 발뺌 마시라고? 나한테 증거도 있어.
네?
친절한 너희 회사 직원이 나한테 사진까지 보냈다고. 너희들 같이 차에 타 있는 사진이랑 히히덕거리는 사진 내가 다 가지고 있다고. 그런데도 그럴 리가? <laughs> 그런 말이 나와?
그건 정말 다 오해예요. 저희 그런 사이 아닙니다.
저희? 저희라고 둘이 한 묶음으로 말하면서 그런 사이가 아니야?
아니, 그거는.
나한테 이렇게 당당하게 나오는 거 보니 혹시 설마 너 임신이라도 했니? 우리 남편 아이라도 가져서 나한테 이렇게 당당한 거야?
그런 무서운 말씀을. 저랑 신 과장님 그런 사이 아닙니다. 근거 없는 소문이라고요.
근거가 왜 없어? 나한테 다 있는데.
그건 정말 오해입니다. 과장님은 그저 지하철이 끊겨서 저 데려다 주신 것뿐이에요. 차에서도 사모님이랑 애들 이야기밖에 안 하셨어요.
내가 <laughs> 그 말을 어떻게 믿어? 내 앞에서 이렇게 당당한데 네가 무슨 말을 하든 내가 어떻게 믿냐고.
아, 정말 그런 게 아닌데.
내가 상간녀 소송으로 위자료 넉넉히 받아낼 테니까 그런 줄 알아. 그리고 너 내가 한국 가면 각오해. 아주 사지를 찢어버릴 테니까. 잠깐 나 좀 바꿔줘.
아, 과장님.
당신은 또 뭐야? 지금 제 두둔하는 거야? 내 전화는 받지도 않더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여보, 진정해. 내가 그럴 사람 아니라는 거 당신이 더 잘 알잖아.
그래, 잘 알고 있어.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나한테 얼마나 큰 배신감을 안겨주는지 당신은 알겠지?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 이건 다 오해니까.
오해라고? 당신도 그렇게 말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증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증거도 다 근거가 없는 것들이야. 아휴, 대체 아닌 건 아니라고 어떻게 증명하라는 건지?
그러게 말이에요.
여보, 내 말 믿어. 우리 떨어져 지내면서 신뢰가 가장 중요하다고 늘 말해왔잖아.
그래, 지금은 그 신뢰가 처참히 깨지고 있는 중이지.
아, 일단 끊어봐. 아무 걱정하지 말고 내가 다 해결할 테니까.
여보, 난 정말 당신을 믿었어.
그래, 지금도 믿어. 내가 곧 호주로 갈게.
회사 잠시 후.
우리 회사에 불미스런 일이 생겼네요. 일단 회사 일로 바쁜데 이렇게까지 시간을 내게 해서 죄송합니다.
어머, 이게 무슨 일이에요? 과장님 사모님한테서 전화가 왔다고요?
그래요. 근거 없는 소문이 지금 나와 홍 대리를 무척 곤란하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근거 없는 소문일까?
자자, 다들 정숙하시고 이 사건의 전말을 알고 있는 사람은 조용히 내 사무실로 와주세요. 이 사건이 해결되면 넉넉하게 보상하겠습니다.
넉넉한 보상이요?
그래요. 휴가든 보상금이든 내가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선에서 뭐든 해줄 테니까. 전말을 알고 있는 사람은 내 사무실로 오세요.
회사 잠시 후.
홍대리, 이게 무슨 일이야? 소문이 정말 사실이 아니야?
그럼 사실이 아니지. 강 대리는 그 소문 믿고 있었어? 나를 그렇게 잘 알면서?
내가 홍대리를 어떻게 알아? 우리가 무슨 같이 사는 사이도 아니고. 안 그래?
아, 말을 또 그렇게 하네. 서운하게.
뭐가? 아니, 그런데 정말 사실이 아니야? 나한테만 솔직히 말해봐.
아, 무슨 사실이야. 신 과장님 원체 다정하신 분인 거 모르는 사람 있어? 그래서 데려다 주신 거지. 다른 의도가 어디 있어.
정말?
그래. 차에서도 사모님이랑 애들 이야기밖에 안 하셨어. 얼마나 애처가시고 딸 바보신데.
그래서 서운한 거야? 너무 애처가이고 딸 바보라?
뭐?
농담이야, 농담. 어, 과장님이 너 부르신다. 에? 저도요?
회의실. 잠시 후.
강 대리, 지금 이 상황에 대해 할 말 없나?
네? 제가 무슨...
다 들었네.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내가 다 들었다고.
무슨 소리세요?
소문의 근원지 바로 강 대리라며? 강 대리가 탕비실에서 처음 시작한 이야기라며?
네? 아니, 그게 무슨... 정말이야? 정말 강 대리가 시작한 거야?
또 누가 그런 말을 하던가요?
누구인 건 알 필요 없고 정말 강 대리가 맞다는 거지? 이 소문을 낸 근원이 강 대리라는 거지?
아니, 저는 그냥 신 과장님이 홍대리만 너무 예뻐하시니까 데려다 주시는 것도 매번 홍대리만이잖아요.
그거야. 강 대리는 최근에 야근을 한 적이 없으니까 내가 데려다 줘야 할 이유가 없지 않나?
아, 그거 말고도 신 과장님이 매번 프로젝트 맡기시는 것도 홍대리뿐이고 그러니 수상하지 안 수상해요?
그렇게 말할 시간에 본인을 좀 돌아봐. 강 대리, 요새 실적이 어떤가? 이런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이번 승진 평가에서도 강 대리는 또 누락이야.
네? 제가 왜요? 전 충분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충분히 열심히 하기는 무슨, 매일 업무 시간에 화장만 고치면서. 막? 맞잖아. 매일 업무 시간에 화장만 고치지. 업무 맡기면 배 아프다고 하고 도망가지. 야근하라고 하면 매번 급한 약속 있다고 그러고. 안 그래? 그건 거짓말 없이 모두 사실이야. 나 스트레스성 장염 있는 사람이라고.
자자, 여기서 싸우지 말고. 아무튼 강 대리가 소문을 냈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돌아가 봐. 다음부터 이런 일 또 생기면 그땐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나도 다음엔 이런 일 생기면 가만히 안 있어. 이게 뭐니? 여러 사람 불편하게 만들고.
아휴, 이제 돌아가서 업무해. 난 좀 머리가 아파서 쉬어야겠어.
네, 알겠습니다. 좀 쉬세요. 전화. 그날 저녁. 야, 무슨 그런 미친년이 다 했냐? 그리고 별일 없었어? 다행히 오늘은 그러고 얌전히 업무하더라. 계속 지켜봤는데 탕비실에도 안 가고 제자리에만 있더라고. 반성을 한 건가? 하지만 절대 긴장을 늦춰서 안 된다. 미친년들은 뭘 해도 미쳐있어. 하긴 그렇지. 너네 회사에도 그런 사람이 있다고 했지? 있었지. 지금은 잘려서 어디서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속은 시원하겠네. 당연히 속 시원했지. <laughs> 그래도 나한테 한 짓만 생각하면 아직도 억울하다. 신입사원한테 좀 잘해줬다고. 남미새 소리를 듣질 않나. 아, 맞아. 너한테 그랬지? 또 아침에 사장님 커피 뽑아줬다고 다방 언니라고 꼽주지 않았어? 아야, 그랬지, 그랬지. <laughs> 이젠 우습다. 그래도 내가 듣기로는 니네 회사에 있는 그 미친년이 더 미친년 같아. 세상에 어떻게 그런 소문을 내냐? 직장 상사를 상대로 말이야. 아, 원래 좀 말이 많아. 유쾌한 건 좋은데 늘 한마디를 더해서 문제거든. 유쾌는 얼어 죽을 유쾌다. 아니, 무슨 정신이어야 상사 부인한테도 그런 소문을 넘겨? 아, 그거 직접 옮긴 거라지? 사모님 말씀 들어보면 직접 사진도 메시지도 받았다는 것 같아. 아유, 나는 상사 부인한테 인사치레 말도 못하는데 진짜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거 아니야?
그렇지. 야, 그래도 다행히 누가 총대 메고 이야기한 것 같더라. 아, 그래. 그건 다행이네. 아, 근데 그거 누구인지는 모르는 거지? 아, 신 과장님이 나한테도 말씀 안 해주셨어. 그냥 그러고 마는 거지 뭐. 야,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미안하다는 말도 못 들었네. 에? 그 상황에? 아니, 삼자대면 하는 상황에 미안하다는 소리도 안 했단 말이야? 어, 안 한 것 같아. 아니, 안 했어. 야, 정말 <laughs> 미친년이다. <laughs> 야, 얼굴 한번 보고 싶다. 얼굴은 뭐 반반하게 생겼어. 얼굴만 보면 그런 할 것 같진 않아. 역시 사람 얼굴 보고는 모른다고. 진짜 무섭다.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신입사원한테도 그런 식으로 굴어서
퇴사했구나. 금방.
어, 그때 무슨 소문을 냈더라? 아, 일 못하는 척하면서 남들 다 시키는 공주라고 그랬나? 아, 왜 신입사원 오면 이것저것 도와주고 그러잖아.
그거야 그렇지. 아, 근데 그걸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단 말이야? 하, 세상을 너무 비꼬아서 보네.
일이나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아, 뭐 나야 할머니 돌아가시기 전까지 근무 상태 엉망이었으니까 아직도 대리지만 걘 뭣도 없으면서 아직 대리잖아.
입사 동기랬냐? 나머지 동기들은 다 승진한 거야?
다 승진하거나 좋은 자리로 이직했지. 걔랑 나 둘만 남았는데 신 과장님 말씀 들으니까 난 올해 승진할 것 같아.
<laughs> 야, 진짜 잘됐다. 너 진짜 고생 많았잖아. 이제껏 치매 걸리신 할머니 돌보느라.
맞아. 엄마도 할머니 포기해서 나밖에 없었잖아. 그래도 우리 할머니 생전에 좋은 일 많이 해서 좋은 곳 가셨을 거야.
그럼 당연하지. 아프시기 전까지 매주 보육원 봉사활동 가셨잖아.
그랬지. 할머니가 보육원에서 컸거든. 그래서 그런 애들이 참 애틋하셨나 봐.
그럴만도 하시지. 할머니가 너한테 좋은 기운 주셨나 보다. 올해 승진한다는 거 보니까. 그러게. <laughs>
마지막엔 그렇게 고생시키더니 이번 프로젝트도 잘 될 것 같고 왠지 느낌이 좋아.
야, 그 미친년만 아니면 말이야. 그치?
맞지? 아, 이번 일만 아니었으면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일도 없었는데 오늘 보니까 결국 하혈하더라.
아, 정말? 아, 너 몸이 진짜 개복치라니까? 조그만 스트레스 받아도 바로 반응이 오니까. 너 진짜 몸 조심해.
그래야지. 아, 이제 너무 늦었다. 아, 내일 출근해야지, 너도.
그래, 이번 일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제 좋은 일만 있을 테니까.
그래. 고마워.
탕비실. 다음 날.
무슨 이야기를 하길래 나 오니까 조용해져요?
아, 아무 일도 아닙니다.
그래요? 그럼 전 먼저 나가볼게요.
아, 그러세요.
여우 같은 기집애. 회사 앞 잠시 후. 여우 같은 계집애? 그건 나한테 하는 말이지. 아, 그거 듣고 나보고 나와보라고 한 거였어? 아, 그럼 뭐겠어. 내가 이 와중에 너랑 단둘이 할 말이. 맞지? 나한테 하는 말? 어, 맞아. 근데 왜? 근데 왜? 누가 그런 말 듣고 기분 좋겠어. 생각이라는 걸 좀 해봐. 여우 같은 계집애. 맞잖아. 내가? 왜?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겠니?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소문이 난 건데 과장님 뒤에 숨어서 그러는 거 보면 여우 같은 계집애 맞지? 뭐? 너 지금 말 다 했어? 너 전혀 반성이라는 게 없구나. 반성? 내가 무슨 반성을 해야 하는데? <laughs> 내가 너랑 무슨 말을 하겠니? 야, 됐어, 관두자. 왜? 또 과장님한테 가서 뚜루루 일러바치게? 그래서 나 또 과장님한테 혼나게 하고 그러려고? 내가 유치하게 그런 짓을 왜 하니? 거짓말. 내가 너 같은 애 잘 알아. 동아줄 하나 잘 당겨서 승진하는 애들 내가 참 많이 봤지. 동아줄? 그래, 작년까지만 해도 업무평가 개판이었던 애가 이제 와서 덜컥 승진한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안 그래? 너, 내가 너보다 더 빨리 승진하는 게 배 아파서 이러는 거구나? 배 아프다니? 그렇게 속 좁은 사람처럼 만들지 마. 기분 나쁘다? 나는 그냥 이 상황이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거야. 뭐가 그렇게 형평성에 어긋나는데? 그래, 내가 작년에는 할머니 아프셔서 업무평가 엉망이었던 거 인정해. 하지만 올해는 죽으러 열심히 했어. 그래서 이렇게까지 온 거고. 과연 그게 죽어라 열심히 한 걸까? 싸바싸바를 열심히 한 건 아니고? 뭐? <laughs> 너 내가 그런 스타일 아니라는 거 네가 더 잘할 텐데? 아, 왜 자꾸 내가 더 잘한다는 거야? 내가 널 어떻게 알아? 우리가 그렇게 친했니? 그것도 아니잖아. 너 정말 말 서운하게 한다. 그래도 나는 남은 입사 동기는 너뿐이라. 그놈의 입사 동기. 그러는 애가 지금 이런 식으로 날 짓밟아? 짓밟다니 그건 또 무슨 소리야. 봐, 또 모르는 척. 진짜 여우 같은 계집애라니까. 너 그 소리 한 번만 더 하면 정말 너 같은 애들이 승진하는 게 제일 배 아파. 나 먼저 올라갈게. 난 너처럼 멋진 동아줄 같은 거 없거든. 전화 다음 날. 대리님 퇴근하셨어요? 오늘은 좀 피곤해서. 그런데 서은 씨가 무슨 일로 나한테 전화를 다 했어? 지금 상황 너무 열받지 않으세요? 복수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 강대리 일 말이야? 아, 좀 그렇긴 하지. 근데 무슨 수가 없잖아. 제가 오늘 뭘 봤는데요.
오늘 점심에 커피 나눠드렸잖아요. 경환 씨가 사서. 근데 홍대림 거는 엎어져서 없었잖아요? 아, 그랬지. 그거 홍대리님 커피에 강대리님이 변비약 엄청 넣어서 제가 엎은 거예요. 오늘 프로젝트 회의 있으셨잖아요. 오후에. 뭐? 그리고 그게 잘 안 되니까 탕비실에서 홍대리만 기다렸는데 아마 옷에 커피나 주스 같은 거 흘리려고 그런 것 같았어요. 계속 그 잔 들고 계셨거든요. 아, 나 발표 준비 때문에 탕비실도 못 갔지? <laughs> 정말 그랬단 말이야? <laughs> 그러고도 남을 내지. 정말 웃긴다. 지금 강 대리님 진짜 미치신 것 같아요. 승진 누락건 때문인지 완전히 돌아버리신 것처럼 홍 대리님 꽁무니만 졸졸 쫓아다니신다니까요. 아, 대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 내가 강 대리한테 빠삭히 잘못한 것도 없잖아. 그냥 심보가 그러신 거죠. 저도 뭐 빠삭히 <laughs> 뭘 잘못해서 당한 건 아니니까. 시원 씨도? 시원 씨도 뭘 당했어? 작년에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일인데요. 제가 그때 막 입사할 돈이 없어서 비슷하게 옷을 돌려 입었거든요. 근데 그거 보시고 저한테 가난한 거 아니냐고 회사 이미지 이런 애들 때문에 망가지는 거라고. 뭐? 그런 말을 해? 그리고 화장실에서 마주치면 씻기는 씻는 거냐고 머리카락 만져보시더니 여자는 미용실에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가서 케어 받아야 한다면서 딱 봐도 가난해 보인다고 그렇게 보이는 거 즐기냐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자기는 매일 그렇게 치장하고 다니나? 게다가 그렇게 가난하게 보이면 남자들이 좋아하냐고 그렇게 쉬워 보이는 게 제 필살기냐면서 남자 직원들 다 있는 앞에서 그러시고. 어떡해. 너무 힘들었겠다. 한참을 그러시더니 홍대리님 처음으로 큰 프로젝트 맡으시고 타깃이 홍대리님으로 바뀌었어요. 솔직히 숨통이 트이긴 했는데 저도 당해본 입장으로서 보기 괴롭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수가 있어? 회사에서 강대리님한테 안 당해본 사람 없어요. 그래도 다 강대리랑 다니잖아. 강대리가 회사 사람들 다 끌고 다니잖아. 강대리님 입이 무서워서 다 그러고 지내는 거지. 사실 다 까보면 불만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그래서? 홍대리님 같이 굳건한 사람이 한 사람 필요해요. 그게 무슨 소리야? 홍대리님이 선두로 나가서 강대리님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따라올 거예요. 반드시. 에이, 내가 그런 걸 어떻게 해. 알잖아. 나 완전 내향형 인간인 거. 그래도 홍대리님 큰 프로젝트 몇 개씩 성공시키시면서 회사에서 입지가 높아졌잖아요.
홍 대리님이 움직이시면 무조건 사람들 붙을 거예요. 사람들 붙으면 강 대리님 뒷담 좀 하시고 소문 만들어 보죠.
무슨 소문? 그럴 만한 근거가 있나?
근거는 필요 없어요. 강 대리님 소문도 근거 없었잖아요. 낌새만 있지.
그 낌새조차 난 모르겠는데?
제가 알아요. 강 대리님 5년 만난 애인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저번에 경원 씨한테 추파 던졌거든요. 회식 자리에서 몸에 기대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아, 그랬어?
그리고 전에는 지금은 이직한 성원 씨였고 올해 새로 들어온 아르바이트생도 있고 추파 던진 사람이 엄청 많아요. 강 대리님 남자만 보이면 눈빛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그거 현재 진행형이에요.
지금은 누군데?
제가 볼 땐 신 과장님인 것 같아요. 회의하기 전에 매번 화장 고치고 신 과장님이랑 제일 가깝게 앉고, 물론 지금은 같이 프로젝트 하시는 홍 대리님이 제일 가깝게 앉지만요.
그게 정말이야? 강 대리가 신 과장님을? 유부남인데 어떻게 그런 생각이 들지? 그나저나 설마 내가 신 과장님이랑 프로젝트 같이 한다고 타겟이 내가 된 건가?
그럴 수도 있죠. 가뜩이나 입사 동기인 홍 대리님이 승진에 가까워져서 안 입고 온대 좋아하는 남자랑도 가까이 있으니 더 열받았을 수도 있죠.
그래서 방법이 뭔데?
어쨌든 아직 불륜 소문이 해결이 안 됐잖아요. 곧 사모님이 호주에서 한국으로 오실 거고요. 그러니까 강 대리님을 홍 대리님으로 착각하게끔 만들자고요.
어떻게 그렇게 해?
일주일 동안 신 과장님한테 부탁해서 강 대리님의 선 넘는 행동을 사진 찍어두고 제가 사모님한테 메시지로 보낼게요.
그게 잘 될까?
두 분 머리 스타일도 비슷하시고 제가 볼 땐 그날 홍 대리님이 신 대리님처럼 입으시고 신 대리님 옷을 어떻게든 망가뜨려서 홍 대리님이 옷 빌려주시면 되죠.
아, 그런 방법이.
그리고 홍 대리님은 그때 잠시 숨어 계세요. 혹시 모르니까 사모님은 제가 포섭하겠습니다.
그래, 그럼 잘 부탁해.
회사 일주일 후.
어디야? 홍지연이가 어디에 있어?
아, 저기 계세요. 탕비실에.
아, 너구나. 네가 홍지연이지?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는 홍지연이 아니에요.
내가 사진이랑 다 봐서 얼굴 다 아는데 무슨 헛소리야? 왜 사진에서처럼 수줍게 한번 웃어보시지?
네?
제가 언제 또 사진을 보냈다고 그러세요? 전 그날 이후로 보내드릴 사진이 없는데.
어우, 얘 봐라. 아주 날 바보로 하네. 하긴 그런 정신머리니까 네가 유부남을 좋아하지.
아니, 그건...
언제부터야? 언제부터 그렇게 꾸리치고 다녔어?
아, 이거 놓으세요. 그러게 누가 기러기 아빠 만들래요? 자기 좋자고 애들 좋자고 그 핑계로 멀쩡한 사람 혼자 뒀으면서.
뭐야? 네가 뭘 알아? 네가 뭘 안다고 주둥이를 놀려?
아니, 맞잖아요. 사실 멀쩡한 사람 혼자 두면 어떻게 해요? 그 큰 집에 혼자 쓸쓸히 있는 거 불쌍하지도 않아요?
뭐? 아, 그래. 이렇게 순순히 인정해야지. 아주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회사 앞. 잠시 후.
아이고, <laughs> 결국 짐 다 싸들고 나온 거야? 즐거운 백수 인생이네. 축하해.
네가 왜 여기 있어? 내가 지금 너 때문에 어떤 수모를 겪었는데 과장 부인이 내가 넌 줄 알고.
그래서 하지만 네가 과장님 좋아한 건 맞잖아. 그래서 나한테 그렇게 꼬장 부린 거고.
뭐? 꼬장?
이 업계 좁은 거 알지? 아마 내일이면 소문이 다 날 거야. 네가 회사에 여러 적들을 만들어놔서 소문 퍼지는 거 순식간일 거다.
<laughs> 이거 다 네가 꾸민 짓이구나.
너만 주둥이 놀릴 줄 아는 거 아니야. 내가 일만 하느라 바빠서 그랬지. 나도 당하면 가만히 안 있어.
여우 같은 계집애.
그래, 지금 그 말 실컷 들어줄게. 그러니까 뒤에서 얼마든지 해. 아, 사모님 가셨지?
그래, 내 머리 쥐어뜯고 과장님 손잡고 갔다.
직장도 잃고 사랑도 잃고 어떡해. 아, 그래. 너 스트레스성 장염 조심하고. <laughs> 그럼 난 간다.